안녕하세요. 제임스투자그룹 제임스 대표입니다. 제가 지금 계좌 내역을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이렇게 하루에 수익이 700만원, 2천만원 이렇게 수익이 되죠. 1000만원, 1000만원, 500만원, 900만원, 1000만원 이렇게 하루에 500만원, 1000만원씩 벌다가 가끔 추세가 많이 나와서 이렇게 2천만원 정도 수익을 내는 거를 증권사 실계좌로 보여드리고 있어요. 그러면 이렇게 수익을 많이 낼 때는 제가 어떤 기술을 사용하는지 힌트를 드리려고 합니다. 일단은 차트를 보실게요. 지금 이 차트가 해외선물 나스닥 차트입니다. 나스닥 거래 많이 하시죠? 나스닥 차트인데 이렇게 많이 올라갔다가 이렇게 많이 떨어지는 이런 추세 형태가 있죠. 그러면은 제가 수익을 많이 낸 것처럼 이런 식으로 수익을 내려면은 일단은 이게 4계약으로 한 거죠. 4계약으로 한 건데 지금 한 계약에 4,000달러, 4,000달러, 4,000달러 수익을 낸 거죠. 4,000달러는 한 200피 정도 수익을 낸 거죠. 한 계약당. 그럼 이렇게 수익을 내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가? 일단은 수익 포인트를 볼게요. 차트를 보시면 여기 맨 위에가 900 라인 21900. 자, 900이고 여기가 666, 666이니까 700이면 여기. 그러니까 여기에서 매도를 해가지고 여기에 가져가서 청산하거나 아니면 여기서 매수해가지고 여기 가서 청산해야만 이러한 수익을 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 제가 어떤 방법을 통해서 이렇게 할까에 대한 이제 힌트 그리고 퀴즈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힌트는 제가 동그라미를 그릴게요. 이 동그라미에다가 매도를 해야 되는 그런 방법과 기술이 있어야 됩니다. 이유, 그러니까 매도를 해야 되는 이유와 기술이 필요해요. 그래서 그 힌트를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여기다가 매도를 하긴 하는데 왜 매도를 해야 되는지 그거는 퀴즈입니다. 자, 여기 동그라미 그릴게요. 자, 여기 동그라미에다가 매도를 해야 되는 이유, 이 힌트, 아니, 힌트가 아니라 퀴즈. 자, 퀴즈. 제임스 퀴즈. 동그라미 매도해야 되는 이유. 그러니까 매도를 하는데, 자, 매도를 해야 되는 게 이제 퀴즈고, 이 퀴즈를 010-2758-3576에다가 이제 간단 소개, 퀴즈, 답변 이렇게 해서 이제 맞추시는 분들은 제가 작성한 책도 드리고 이제 공부하는 방법을 알려드릴 거예요. 더 상세하게. 제가 작성한 책이 있는데 이렇게 해서 기법하고 신법 해가지고 이 페이지를 보면은 한 30페이지 넘게 제가 직접 작성한 책이에요. 그래서 공부하는데 도움이 되시라고 책을 드릴 거고, 그리고 여기다가 매도를 해야 되는데 어떻게 매도를 하느냐, 그건 제가 알려드릴게요. 제가 여러 가지 방법을 사용하지만 이 동그라미 시점에다가 내가 매도를 해야 되는 이유, 이거는 퀴즈고, 그러면은 여기 아래 내가 이제 알고 있다고 치고 여기서 이제 매도를 어떻게 하느냐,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이제 이 방법을 가지고 좀 이렇게 도움이 될 수 있게, 그리고 쉬운 방법이면서 좋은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일단은 이 영역대를 아는 거는 퀴즈인데, 그럼 이 영역대에서 좋은 매매 매도 방법은 뭐냐 알려드릴게요. 저항선이라는 걸 일단 그립니다. 첫 번째 1번 저항선, 저항선을 그린다. 저항선이 뭐냐? 저항선이 뭐냐? 이제 이렇게 질문이 드시는 분들은 저항선이 뭐냐? 저항을 받는 선이다. 저항을 받는 선을 어떻게 그리냐? 어떻게 그리냐? 상승 추세에서는 고점과 고점을 연결해서 그립니다. 저항을 받는 선. 그래서 이 저항을 받는 선을 일단 돌파해서 넘어가야 돼요. 근데 이 노란색이 되는 특징점이 되는 거는 퀴즈라고 말씀드렸어요. 자, 그래서 이 자리를 알게 됐어. 그러면은 여기서 뭔가 좋은 매매 방법으로 매도를 해야 되겠죠. 그 매도를 어떻게 하느냐? 일단 돌파. 자, 1번 돌파. 그 다음에 2번 음봉 완성. 자, 음봉 완성. 봉이 완성이 돼야 된다. 이게 양봉으로 계속 만들어지고 올라가면은 기다리는 거고, 음봉이 완성될 때까지 기다려요. 자, 음봉이 완성된 다음에 그 다음에는 이제 뒤에 넘어가서 이제 봉이 이제 얘가 이제 완성되는 거죠. 이제 왔다 갔다 하면서, 왔다 갔다 하면서. 그래서 이 완성되고 난 다음 봉에서 매도를 하는데, 이 다음 봉에서 매도를 또 어떻게 하느냐? 바로 매도를 하는 게 아니라 이제 낚시를 해야 돼요. 낚시. 그 낚시는 어떻게 하는 거냐? 이 이전 봉에 만들어졌던 거에 절반 정도 위로 일단 올라온 다음에 이렇게 HTS 이렇게 호가창을 보면은 여기가 매수, 그 다음에 가운데가 이제 체결가, 그죠? 매수 호가. 그 다음에 여기가 매도 호가. 매도가 이렇게 수량이 나오죠. 이렇게 나오면은 여기서 매수 호가하고 매도 호가하고 이제 줄다리기를 합니다. 그 시점이 지금 요거, 여기가 어디냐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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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이전봉 완성된 거에 반 정도 올라왔을 때, 거기서 이제 매도 호가하고 매수 호가가 싸우는데, 매수가가 더 이상 올라가지 못하는 그런 어떤 좀 저항을 강하게 받는, 그리고 매도가 조금씩 이기려고 하는 느낌, 그게 있어. 그리고 거기에다 매도를 하는 게 어디냐면은 바로 여기에요. 이런 방법으로 매도를 한다. 자, 그럼 매도를 하는 시점은 알겠죠? 더 자세한 부분이 있는데 이 유튜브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좀 이해하기 쉬운 정도까지 설명을 드리고 있어요. 자, 그래서 매도를 했어. 그 다음에 중요한 게 본인만의 이 진입 스킬에 따라서 손절매가 안 되고 수익이 되는, 손절매가 안 되고 수익이 되는 기술 레벨이 높으신 분들은 20포인트 이내면 충분하고, 좀 이 진입 레벨이 좀 낮으신 분들은 한 50포인트는 잡아야 될 거예요. 그렇게 해서 잡아가지고 중요한 거는 손절을 20%를 잡든 50%를 잡든 이거보다 넘는 건 잡지 않는다. 그리고 진입을 한 다음에 손절매 바로 설정해주고 손절이 안 되고 내려오면은 수익이 될 수밖에 없다. 그래서 그 수익이 여기에서 청산을 하면은 이제 한 계약당 200포가 넘는 수익이 되고 그게 4,000달러가 돼가지고 그 수익이 확정되면은 아까 보여드린 것처럼 여기 보여드린 것처럼 하루에 2천만 원을 벌게 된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또 궁금증이 또 생겼어요. 그럼 여기까지 가져갈 수 있는 그 방법은 뭐냐? 그거는 이 첫 번째 동그라미 퀴즈 질문에 그 2번 퀴즈, 이게 약간 연관되어 있는 그 내용인데, 그 퀴즈로 제 연락처로 문자를 해가지고 이제 퀴즈를 풀고 하면은 책도 드리고, 그 다음에 맞추시지 못하는 분들은 이 방법을 어떻게 공부해서 알아낼 수 있는지 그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고급 정보인데 문자 하시면 방법을 알려드립니다. 지금 문자 하시면 됩니다.